자, 대표 유형 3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차 방식이 있습니다. 자, 대표 3번. 보면 3x-4의 제곱이 1이다. 이것의 해를 구하는데요. 자, 보세요. 2차 방식 맞죠? x제곱이 있으니까. 자, x의 제곱의 계수가 1이 되려면 3으로 나누면 되겠죠. 그러면은 x 빼기 4의 제곱은 3분의 1 이렇게 쓰죠. 자, 세모 제곱이 3분의 1이니까 이제 세모는 어떻게 됩니까? x-4는 뿔마 루트 3분의 1이죠. 자, 얘 유리할까요? 루트 3분의 1이라는 건 뭡니까? 루트 3분의 루트 1. 루트 1은 1이잖아요. 그죠? 그럼 얘는 분모에 루트 3 곱하고, 그죠? 분자에 루트 3 곱하면 되겠죠? 그러면 뭐가 됩니까? 3분의 루트 3이 되겠죠. 그래서 얘는 어떻게 쓸 수 있습니까? 뿔마 3분의 루트 3이다. 자, 이제 구하고자 하는 것은 x죠. 그죠? X는 어떻게 됩니까? 4만 이항하면 되죠. 그죠? 얘는 4 뿔마 3분의 루트 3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근데 지금 구하는 게 뭡니까? 얘가 지금 뭐랬어요? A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루트 b라고 했죠. 여기서 AB는 뭡니까? 유리수죠. 무리수 아니거든요. 그럼 결국 무슨 말입니까? 4가 A고 B가 3이다. A는 4고 B는 비교할 수 있죠? 그래서 3이다. 그래서 A와 B를 더하라는 소리네요. AB 4 더하기 3이니까 7이 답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3-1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3-1번. 2차 방식 4의 x 플러스 2의 몇 승? 제곱은 5다. 이것의 해를 구하라 하는 건데요. X제곱의 계수를 1로 만들려면 4로 나눠야 되겠죠? 양변을 4로 나눈다. 그러면 4분의 5다. 자, 그러면 세모제곱은 요거 꼴이니까 세모는 뿔마 루트 4분의 5다. 자, 얘 루트 4는 2의 제곱이니까 어떻게 나옵니까? 그냥 2로 튀어나오죠. 그죠? 이렇게 되겠다. 자, 그러면 구하고자 하는 x는 어떻게 됩니까? 요거만 이해하면 되죠. 그죠? 마이너스 2 뿔마 2분의 루트 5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런데 이것이 얼마랬습니까? 얘가 a 뿔마 2분의 루트 b라고 했죠. 여기서 ab는 유리수라고 했어요. 유리수. 자, 그러면 비교할 수 있겠죠. 그죠? 그러면 a는 마이너스 2. 자, b는 요게 b죠. 그죠? 5가 b죠. b는 5다. 여기서 구하는 것은 a와 b를 더하라는 소리죠. 마이너스 2와 5를 더하면 3이 된다. 답은 4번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3-2번으로 넘어갑니다. 자, 3-2번.
자, 2차 방정식 x-a 제곱은 얼마다? 마이너스 10은 얼마예요? 0이다. 그러면 이거 10 이하면 되겠죠. 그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는 10이다. 되겠죠. 세모제곱이 어떻게 돼요? 10인 꼴이죠. 그죠? 이때 세모는 어떻게 됩니까? 뿔마 루트 10이다. 그래서 x는 a 더하기 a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0이다. 그랬는데 얘가 어떻게 된다고 합니까? 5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얼마 됐습니까? b라고 했죠. 여기서 ab는 뭡니까? 유리수죠. 유리수거든요. 유리수니까 비교하면 어떻게 됩니까? A는 5가 되겠죠. B는 10이 되겠죠. 이렇게 된다는 소리죠. 그래서 지금 A 빼기 B를 구하는 거네요. 5 빼기 10을 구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5가 답이 되겠다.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제 4번으로 넘어갑니다. 자, 대표 유형 4번을 보겠습니다. 자, 대표 4번. 2차 방정식 x의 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2는 제로. 얘를 완전제곱식을 이용해서 풀어라 하는 소리입니다. 자, 어떻게 푼다고요? 상수 넘기고요. x 있는 거 놔두고 상수는 넘겨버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완전제곱식이 되게끔 여기다 하나 집어넣을 거야, 상수를. 완전제곱식 되려면 x의 계수의 반의 제곱. 얼마죠? 2의 제곱이니까 4죠. 4를 집어넣어줘야 돼요. 그럼 여기만 넣으면 됩니까? 등식이 성립하려면 여기도 집어넣어야 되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된다. 그래서 지금 가롭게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요게 지금 A네요. 자, 요것이 A고, 그죠? 그렇죠? 그 다음에 요거 A. 똑같은 4A고. 자, 그 다음에 조작한 게 뭡니까? 얘는 뭡니까? 완전제곱식 되죠. 그죠? X 플러스, 자, 이거 아시죠? 2, 1, 1, 4. 그래서 X 플러스 2의 제곱은 6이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가로 깨놓은 게 뭡니까? 요게 B고요. 그죠? 요게 얼마입니까? 6이 C네요. 그죠? 그렇죠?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 얘는, 자, 맞습니까? 얘는 x 플러스 2는 세모제곱이 이거니까 뿔마 루트 6이다. 그러므로 x는 마이너스 2 뿔마 루트 6이 된다 하는 거죠. 자, 그랬을 때 뭡니까? 요거 c가 6이었고요. 그죠? 그렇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b, b가 2였죠. 그죠? B가 2, 그죠? B가 2잖아요. 그죠? 이렇게 된다. 그래서 지금 다 찾았으니까 a는 4, b는 2, c는 6 이렇게 되겠죠. 이것을 다 더하라네요. 4, 2, 6을 더하면 12란 답이 되겠다 하는 겁니다. 자, 숫자 바꾸기로 넘어갑니다. 숫자 바꾸기 4-1번을 보겠습니다. 자, 숫자 바꾸기 4-1번.
자, 다음은 2차 방식 2x의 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3이 차례다. 완전제곱식을 이용해가지고 푸는 과정이다. 여기서 A, B, C, D는 다 유리수다. 이렇게 됩니다. 자, 푸는 과정이다. 자, 그러면 x 붙은 거 놔두고요. 자, 2x의 제곱 마이너스 4x. 자, 넘깁니다. 3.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런데 완전제곱식이 되기 위해서는요, x제곱의 계수가 1이 되기를 원하죠. 그죠? 그러면 뭡니까? 얘는 2로 나눌게요. 2로 나누면 얘는 x제곱이 되고요. 얘는 2로 나누면 마이너스 2x가 되고요. 얘는 2로 나누면 2분의 3이 되죠. 자, 여기까지 괜찮죠? 그죠? 이렇게 됩니다. 자, 이제 완전제곱이 되기 위해서는요, 어떻게 됩니까? X, 자, 요거 1이니까요. X의 계수의 반, x의 계수의 반의 제곱. 얼마죠? 1이죠. 그죠? 2를 집어넣고. 좌변만 집어넣으면 됩니까? 우변 이렇게 집어넣는다. 되겠죠. 자, 그렇다면 얘는 완전제곱식 됐죠? 그죠? 어떻게? X 빼기 1의 제곱이 되고, 얘는 2분의 3이 1 더하니까 2분의 5가 된다. 이렇게. 자, 세모 제곱은 2분의 5니까 세모는 어떻게 됩니까? 뿔마 루트 2분의 5다. 자, 근데 루트 2분의 5는요, 어떻게 됩니까? 루트 2분의 루트 5니까, 자, 분모에다 루트 2 곱하고 분자에다 루트 2 곱하면 되겠죠. 그러면 2분의 루트 10이 되겠죠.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됩니까? X는 1 플러스 마이너스, 자, 유리한 거 적습니다. 이걸로요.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루트 10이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찾아볼까요? 지금 어떻게 됩니까? A가 뭔가요? A. A가 요거네요. 그죠? 요거 A. A는 1. 그죠? 자, B가 뭔가요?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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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요게 B네요. 그죠? B는 1이네요. 그죠? B도 1. 자, C는 뭡니까? C는 2분의 5. 이게 C죠. 그죠? 자, D는 뭡니까? D는 루트 10이네요. 그죠? D는, 아, 루트 10이 아니고 요거 10이 D죠. 그죠? 이렇게 되겠죠. 자, 구하는 게 뭡니까? A 빼기 B 더하기 C 더하기 D를 구하는 거네요. 맞죠? 그럼 뭡니까? A는 1, B는 1, C는 2분의 5, D는 10이다. 이거 날아가 버리니까 10은 얼마죠? 2분의 20이니까 2분의 25가 최종 답이 된다는 겁니다. 자, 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됐고요. 자, 그 다음에 4-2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4-2번.
자, 2차 방정식 x의 제곱 플러스 12x 플러스 a는 제로다. 자, 이런 2차 방정식이 있다. 얘를 완전 제곱식을 위해서 풀었더니 해가 나오더라. 해가 어떻게 나오냐면 해는 x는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5가 나오더라. 자, 요 정보를 주어진 거예요. 그죠? 여기서 a, b는 유리수예요. 자, 유리수입니다. A, b는 유리수다. 이런 것들은 유리수입니다. 알겠어요? 자, 그걸 가지고 이제 유리수를 가지고 우리가 풀 건데, 자, 얘는요, 완전 제곱식을 풀려면요, x의 제곱 플러스 12x 해놓고요. 얘 넘겨야 돼요. 이렇게 넘겼어요. 완전 제곱이 되려면 어떻게 됩니까? 요거 반의 제곱이죠. 그죠? 요거 반. 2분의 12의 제곱. 6의 제곱이죠? 36. 즉, 얘는 36 넣고, 여기다 36 넣어야 돼요. 됐죠? 자, 그렇다면 얘는 완전 제곱이 됐죠? 1, 1, 6, 6. 플러스 플러스 하면 10이 되죠. 그죠? 그럼 얘는 뭡니까? X 플러스 6의 제곱이네요. 그것이 마이너스 a 플러스 36이다. 자, 세모 제곱이 이런 꼴이죠. 그죠? 그럼 뭡니까? X 플러스 6은 어떻게 됩니까? 뿔마 루트 마이너스 a 플러스 36이 되겠죠. 자, 그렇다면 x는 어떻게 됩니까? X는 구할 수 있죠. X는 요거만 이해하면 되죠. 마이너스 6 뿔마 루트 마이너스 a 플러스 36이 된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근데 그것이 뭐라 했습니까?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5라고 그랬죠. 그렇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얘가 얘죠. 즉 b는 마이너스 6이고요. 그 다음 뭡니까? 얘가 안에 있는 게 얘죠. 즉 마이너스 a 플러스 36이 15라는 소리죠. 자, 그러면 a 이렇게 이항하고요. A는 얘 이렇게 이항하면 36에서 15를 빼니까 21이 되나요? 이렇게 되겠죠. 자, 구하는 게 뭡니까? A 더하기 b를 구하랬네요. A 더하기 b는 21에다가 더하기 마이너스 6이니까 15가 최종적인 답이 되겠다 하는 겁니다. 자, 이해되겠죠?